그럼 다음에 보자. 옷 말려줘서 고마워.
팬티는 여전히 젖은 상태다. 오히려 이게 더 문제 아닌가 싶어도 어쩔 수가 없다. 속옷 차림으로 샘에 뛰어들었다고 치자.
うん。
유에나가 고개를 끄덕인다. 나는 유에나에게 등을 돌렸다. 그때였다.
ともき。
어, 왜?
유에나가 돌아가려던 나를 불러세웠다.
明日は。
어, 네?
明日。
다시 여기로 오라는 뜻일까?
약속은 없는데.
ともき。
유에나는 내 이름을 부르며 묘한 미소를 지었다가 다시 무표정으로 돌아왔다.
僕に遠花火、教えてほしい。
유에나가 나를 똑바로 바라본다.
별꽃?
うん。
유에나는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끄덕이며 먼 하늘을 바라보았다. 그런 유에나에게 눈길을 빼앗겨 유에나가 바라보는 같은 하늘의 끝을 올려다본다. 그러고 보니 누군가와 같이 하늘을 보는 건 오랜만일지도 모르겠다.
알겠어. 내일 별꽃에 대해 가르쳐줄게. 오늘이랑 비슷한 시간이면 돼?
うん。
유에나는 재차 야무지게 끄덕였다.
별꽃이 보인다면 좋을 텐데.
유에나는 그저 묵묵히 하늘을 보고 있다. 그 옆얼굴, 그 옆얼굴을 보던 나는 옛날 일이 떠올라 조금, 아주 조금 기뻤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다른 감정이 찾아왔다. 나는 그것을 물리치듯이
그럼 난 이제 가볼게.
유에나에게 등을 돌려 걸어간다.
ともき。
그런데 또 유에나가 부른다.
왜, 왜 그러시나요, 유에나 양?
ゆえなさんじゃない。ゆえな。
아, 어, 유에나. 어. 그래서 또 뭐가 남았어?
明日。
내일? 어, 내일도 여기로 오면 되는 거지? 괜찮아, 꼭 올게.
유에나는 내가 오지 않을 거라 생각한 걸까? 의외로 걱정이 많은 성격인가 보다. 걱정이 많은 것 치고는 샘에 뛰어다는 등 이해하기 힘든 행동도 했지만
そうじゃなくて。
어, 그게 아니라.
ともきは明日も来る。そうだけど、そうじゃなくて。
어.
유에나의 눈동자가 살짝 탁해진 느낌이 들었다.
明日は、雨が降るよ。
유에나가 휙 돌아서 나와는 반대 방향으로 걸어간다.
그, 그렇구나. 고마워.
일기예보 얘기였다. 혹시 비가 와도 올 것이냐는 뜻이었나?
비가 와도 올 테니까.
그리 말하자 유에나의 삐친 머리카락이 살랑살랑 흔들렸다. 유에나에게 등을 돌려 샘을 떠난다. 일단 남자니까 바래다 주겠다고 말했지만 유에나는 무시하고 걸어가 버렸다.
포장된 길로 돌아온다.
유에나라.
조금 전 처음 만난 여자아이의 이름을 되뇌인다. 어느새 밤이 깊었다. 스마트폰으로 시간을 확인하니 제법 많이 흘렀다. 집에 돌아가면 부모님께 혼날 것만 같다. 하지만 그런 것보다 지금은 유에나가 더 신경 쓰였다. 신비로운 소녀였다. 어떻게 한 것인지 금세 옷을 말리고 애초에 왜 저런 셈이 있었는지도 알 수가 없다.
교복을 입고 있었으니까 우리 중학교일 텐데 그런 애가 있었나?
적어도 같은 학년은 아니다. 후배라면 알 길이 없겠지만.
만약 삼 학년이면 내일 선배님한테 물어봐야겠네.
밤하늘을 올려다본다. 잠시 동안 가만히 지켜보아도 별꽃은 보이지 않는다.
뛰어야겠다.
나는 앞을 향해서 집을 향해서 뛰었다.
진짜로 내린다.
알람이 울리기 전에 일어나 보니 비가 오고 있었다.
내일은 비가 올 거야.
유에나가 가르쳐준 일기예보가 맞았다.
신기한 밤이었어.
샘 한가운데에서 흠뻑 젖어있던 여자아이, 이름은 유에나. 젖은 옷을 단숨에 말리는 마술 혹은 마법.
아,
어젯밤 일을 떠올리던 중 나는 어제 처음으로 여자 교복을 입었던 것이 생각났다. 체육대회 응원으로 여자가 남학생 교복을 입기는 해도 남자가 여자 교복을 입는 경우는 없다. 꽁트 같은 게 아니고서야 볼 수 없다.
아무도 못 봤겠지.
뒤늦게 불안해진다. 분명히 괜찮을 것이다. 하지만 멍하니 있다 보면 의도치 않게 계속 그 장면이 떠오르고 만다. 혹시 꽤 어울렸던 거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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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머리를 휘휘 흔들며 머릿맡에 스마트폰을 집어든다. 잠에 취한 눈으로 뉴스를 몇, 뉴스 몇 개를 멍하니 바라본다. 여배우 스캔들, 살인사건, 정치의 스포츠. 매일 질리지도 않고 세상에는 새로운 무언가가 일어난다.
아,
크게 아픔을 안다. 뉴스가 모두 다른 세계의 일처럼 느껴진다. 세상은 넓다. 그 끄트머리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나에게서 너무 멀어 불, 불투명하다. 그리고 내가 아닌 누군가가, 힘이 있는 누군가가 그 사건을 마저 해결해 나간다.
일어나야겠다.
뉴스창을 닫고 알람이 울리기 전에 설정을 해제한 뒤 침대에서 일어난다. 이것저것 준비를 마친 뒤 나는 학교로 향했다.